인강 듣는다고 공부하는 거라 착각하지 마. 성공하는 인강학습법.
안녕하세요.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올해의 목표 세우셨나요? 겨울방학 시작과 더불어 기말고사가 끝나 조금은 느슨해졌던 마음, 1월 1일부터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다짐한 학생들 많을 거라 생각해요. 새 출발을 시작한 학생 여러분들에게 도움되고 싶은 마음에 오늘은 성공하는 인강학습법 3가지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인터넷 강의로 공부하는 친구들 많으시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요, 여러분들의 인터넷 강의 학습의 효율을 끌어올려 줄 거예요. 그리고 한번 공부할 때 제대로 된 공부를 할 수 있어 공부 시간도 세이브해 줄 거라 생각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국어 강사고요. 최근엔 관리형 스터디 카페를 열어 수험생들을 만날 기회가 아주 많아요. 학생들에게 플래너를 작성하게 하면서 공부하는 습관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겨울방학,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10시간 넘게 순공 시간을 늘리기 위해 노력하는 학생들을 보면요, 너무너무 대견합니다. 그런데요, 최근 학생들을 보면서 느꼈던 아쉬운 점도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공부 방법을 모르면서 학원이나 과외, 숙제만 한다는 학생이 많다는 것. 둘째는 인터넷 강의에 너무 많이 의존한다는 점이에요.
왠지 다들 듣는데 나만 안 들으면 망할 것 같고 불안해요.
알아요, 그만. 근데요, 유명 강사의 강의를 듣기만 하면 모두 점수가 오를까요? 대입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같은 강의라도 듣는 방식에 따라 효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고3이 되면 학생들은 유행처럼 국어, 영어, 수학 모두 일타 선생님의 강의를 끊어놓고 많은 시간을 인터넷 강의 듣는데 할애하고 있어요. 인강을 듣는 유형은 개념 학습을 위한 인강과 문제풀이를 위한 인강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오늘은 수학 문제풀이를 위한 인강에 집중해 볼게요. 성공하는 인강학습법 3가지. 첫째, 강의를 듣기 전에 반드시 문제를 먼저 풀어본다. 많은 학생들이 개념 강의를 끝내면 문제풀이 강의를 이어서 듣잖아요. 아주 깨끗한 풀지 않은 문제집에 선생님의 필기를 받아 적거나 혹은 선생님의 문제 푸는 방식을 지켜보는 학생들도 간혹 있어요. 이런 방법은 정말 선생님의 수업을 듣는 거지, 아니 구경하는 거지 진짜 공부를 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수업 듣기 전 개념도 정리해보고 문제도 확인해보고요. 국어의 경우엔 혼자 힘으로 문제를 꼭 풀어보세요. 여러분의 공부가 70%가 되고 인터넷 강의가 부족한 30%를 채워주는 게 바람직합니다. 우리 너무 인강에 의존하지는 않기로 해요. 둘째, 강의를 들으면 반드시 시간을 할애해 복습을 한다. 복습을 하지 않는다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다. 수업을 듣고 난 뒤에는 과목별 선생님들께서 알려주시는 모든 꿀팁들을 자신의 것으로 체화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수업 내용을 여러 문제풀이에 적용해보면서 혼자 곱씹어보고, 선생님께서 풀어주실 땐 이해가 잘 되었는데 혼자 해보니 어렵네. 뭐가 문제일까? 오랜 시간 고민도 해보고요. 같은 문제를 노트에 적어놓고 혼자만의 힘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진짜 찐 공부입니다.
참, 수학 인강하니까 갑자기 제자 중에 생각나는 학생이 있는데요. 수시로 서울대학교에 합격했는데 전공이 자기와 맞지 않다며 서울대를 자퇴하고 재수했던 학생이에요. 당시 휴학도 아니고 자퇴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놀랐어요. 그때 그 학생이 했던 말 아직도 기억에 생생해요.
돌아갈 곳이 있다는 생각을 하면 간절함이 떨어질 것 같아서 자퇴했어요, 선생님.
헉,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서울대를 자퇴하다니 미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어요. 더욱더 놀라운 건요. 원래는 문과였던 학생인데 재수는 이과로 바꿔서 했다는 거예요. 약대를 준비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제 솔직한 마음은 한 번에는 안 될 것 같았어요. 저뿐만 아니라 주위 친구들 모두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근데요, 그 학생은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보란 듯이 한 번에 합격했어요. 문과였다가 이과로 과목 바꿔서 공부하는 게 어렵지 않았어? 라고 물어보니
수학이랑 생명과학 공부할 땐 정말 힘들어서 뇌가 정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었어요.
재수할 때는 기숙학원이나 대치동 유명 학원가에서 공부한 줄 알았는데요. 독학 재수를 했다는 얘기 듣고 또 한 번 놀랐어요. 주요 과목 모두 인강을 들으며 독학했지만 인강의 목적이 수업을 듣는 것은 아니었대요. 자신의 문제풀이와 선생님의 문제풀이가 일치하는지, 자신이 푸는 방법에 잘못된 점은 무엇인지, 어떤 개념이 막혀서 문제가 잘 안 풀리는 건지 확인하는 과정이었다고 해요. 인강을 듣기 전엔 반드시 문제부터 풀었고요. 문제를 틀렸을 땐 바로 정답을 확인하지 않고 계산 실수였는지, 출제 의도를 파악하지 못했는지, 개념 적용을 잘 못한 경우인지 구분하고 오답노트와 자신의 풀이법을 정리하면서 원인이 무엇인지 찾기 위해 노력했다고 해요. 그리고 자신이 풀이 방식 전체 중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확인하고 싶을 땐 강의 전체가 아니라 틀린 문제들만 골라서 듣고 자기가 생각지 못했던 부분을 강의를 통해 정리했다고 해요. 앞에서 말했던 자신의 공부 70% 그리고 부족한 30%를 채워주는 인터넷 강의를 실천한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셋째, 풀커리를 따라가거나 완강에 목숨 걸지는 않는다. 두 달 만에 커리를 끝낸다거나 진도를 나가는 데 중점을 두거나 완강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이 방법은 정말 바람직하지 않아요. 한번 공부할 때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제대로 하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방학 때마다 개념 강의 한 바퀴를 돌리고도 내용을 잊었다거나 완벽히 학습하지 않아서 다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을 정말 많이 봐왔거든요. 그리고 개념 강의를 시작해서 풀커리와 파이널 강의 모두 신청해놓고 수능 전날까지도 인강을 듣는 학생들도 많이 봤어요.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내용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이해할 시간도 없이 하루에 4-5강의 인강을 듣는다면 과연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바람직한 인터넷 강의 학습법은 선생님의 문제풀이 방식을 체화한 뒤 중요한 개념과 공식은 당연히 외우고요. 선생님의 풀이 과정과 자신의 풀이 과정을 비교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선생님과 비슷한 사고방식을 갖게 되고 수능장에서는 문제풀이의 확신을 갖고 스스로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바람직한 인터넷 강의 학습법 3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첫째, 강의를 듣기 전에 반드시 문제를 먼저 풀어본다. 둘째, 강의를 들으면 반드시 복습을 한다. 셋째, 풀커리를 따라가거나 완강에 목숨 걸지 않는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자신의 공부 70% 그리고 부족한 30%를 채워주는 인터넷 강의.
인강이 채워주는 퍼센트가 줄어들수록 성적을 올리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공부의 주체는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 주에는요, 복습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 과목별 복습 방법과 암기 방법을 주제로 다시 찾아올게요. 수험생 여러분, 2025년 새해에는 우리 모두 원하는 목표를 반드시 이루기로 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기다려 주실 거죠?